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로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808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시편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언제까지 I 내가 went 들어갈 때까지 went into죠. 어디로? The sanctuary of God 하나님의 성소로 then 그때 understood 이해했다는 거죠. I 내가 their end 그들의 이 종말을 surely 확실히 thou 당신께서는 didst set 만들었다는 거죠. Them 그들을 in slippery places 여기서 미끄러운 장소라고 하는 거니까 패망 또는 멸망의 처소로 라는 의미가 되겠죠. 예, thou 당신께서는 castest them down, 요 cast down까지죠. 집어 던졌다는 거예요. Them 그들을 into destruction, 파멸의 구덩이로. How 어떻게 are 했는지 they 그들이 are brought죠. 그러니까 끌려갔는지 into desolation 그 황폐함 속으로 아주 뭐처럼 in a moment 순간적으로 they 그들이 are utterly 확실히 consumed 불타버렸다는 거죠. With terrors 큰 힘, 즉 폭력 아래 소멸돼 버렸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As 뭐처럼 a dream 꿈이에요. 어떤 꿈이죠? When 언제 one 누군가가 awaked 깼을 때, 잠에서 깼을 때 얘기하죠. 그때의 꿈처럼. So 그렇게 O Lord 여호와께서 when 뭐뭐 하실 때 또 당신이 awakest 일어나셨을 때 또 당신은 shalt despise 경멸했다는 거예요. Their image 그들의 그 주상, 그러니까 만들어진 상을 얘기하는 거죠.
Thus 그렇게 my heart 내 마음이 was grieved 슬픔에 잠겼었고 그리고 I 나는 was pricked 수동태죠. 묶였다는 거예요. In my reins 내 고삐에 제약을 받게 됐다는 거죠. So, 그렇게 foolish 어리석음 was foolish죠. 나는 어리석게 되었고 and ignorant 그러니까 사실상 무시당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해졌다는 거예요. 나는 was 같았다는 거죠. 뭐와 as a beast 짐승 같았다. 이게 실제 형용사 역할을 하면서 보어가 되는 구조입니다. Before thee 당신 앞에서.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I 나는 am continually 계속해서 있었다는 거예요. With thee 당신과 함께. 그때 또 당신은 has holden 붙잡아 주셨습니다. Me 나를 by my right hand 내 오른손을 잡아서. 또 당신께서는 shalt guide 인도해 주실 거라는 거죠. Me 나를 with the counsel 당신의 이 음성으로 and 그리고 afterward 그 뒤를 따라 receive 받아들일 거라는 거예요. Me 나를 to glory 영광 중에 whom 누구를 have 두었느냐 가졌느냐라는 거죠. 내가 in heaven 하늘에 but thee 당신을 제외하고 and 그리하여 there 유도부사죠. is 있었단데 none이니까 없었다죠. 그 누구도 없었지 않습니까? Upon earth 땅 위에. 그게 누구냐면 즉 여기서 내가 어디 갔죠? 요 갖는 이 사람이 누구냐, 참 존재가 누구냐면 I 내가 desire 소망하는 beside thee 당신을 제외하고 그 사람은 <clears throat> none 그 누구도 없었다는 거죠.
My flesh, 내 육체와 and my heart, 내 마음이 faint, 낭망했습니다. But 그러나 God 하나님께서는 is strength 힘이십니다. Of my heart 내 마음에 and 그리고 my portion 나의 이 몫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몫이라고 하는 거는 유산이라는 의미죠. Forever 영원한. For 왜냐하면 lo they 이 그들이 누구냐면 이 that가 they를 꾸며주고 있죠. 이게 who하고 같은 거죠. 주어 역할을 하면서 are far 떠난 from thee 당신을 떠난 그들은 이게 이제 주어죠. Shall perish 멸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당신께서는 has destroyed 멸망 시키셨습니다. All them 그들 모두를. 그들이 누구죠? 역시 that가 them 하고 사실상 동격이죠. 그들이 go whoring 여기서 go는 가다라는 의미가 아니죠. 이 비동사입니다. 비동사로 쓰인 거죠. 즉 바람난 자가 된 그런 뜻이죠. From thee 당신을 놓고 그러니까 당신을 떠나서 다른 신과 바람이 난 그런 사람을 이제 의미하는 거죠. But 그러나 it 그것은 is good 좋은 일이었습니다. For me 나에게. 어떤 일이죠? 이 it가 바로 이 to를 가르치는 거죠. 바로 draw 가까이 하는 near 당신 가까이 다가가는 그거예요. To God 하나님께. I 나는 I have put 두었다는 거예요. My trust 내 믿음을 in the Lord God 여호와 하나님께. 그리하여 I 나는 may declare 선포할 것입니다. All thy works 당신의 모든 일들을. O God, 오 하나님이셔. Why 왜 hast 하셨습니까? 또 당신은 cast off죠. 내버리셨습니까? Us 우리를 forever 영원히. Why 왜 doth thine anger 당신의 화가 to smoke죠. 연기처럼 불타오르게 against the sheep 그 양들을 대적해서 of thy pasture 당신의 목장에.
Remember, 기억하십시오. The congregation, 당신의 회중들, which가 이 회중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을 또 당신께서는 has purchased, 사셨습니다. Of old, 오래전에. The rod of thine inheritance, 당신의 상속에 의한 그 the rod, 막대기로, 이게 목자의 이 지팡이를 뜻하는 거죠. 바로 그들을 또 당신께서 has redeemed, 속량하셨습니다. 요 그들은 누구예요? 역시 이 congregation을 얘기하는 거죠. This Mount Zion, 이 산, 즉 자이온에서, wherein 그 안에서죠. 또 당신께서는 has dwelt, 거주하셨습니다. Lift up, 들어 올리십시오. Thy feet, 당신의 발을, unto the perpetual desolations, 끊임없는 황폐함 속에서. 이분 바로 오 그 모든 that이에요. 바로 그 that이 누구냐면 이게 뒤에서 요를 지금 꾸며주고 있죠. The enemy, 그 적들이 has done 한 wickedly, 사악하게 한 바로 이 that가 요 do의 목적어죠. 바로 그 일들을 in the sanctuary, 어디서 했느냐? 성소에서 한 거예요. 당신의 성소에서, 하나님의 성소에서 한 그 일들을. Thine enemies, 당신의 적들이 roar, 으르렁거렸습니다. In the midst of the congregations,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서. They, 그들이 set up, 세웠습니다. Their ensigns, 그 상들을, 신상들을 세운 거예요. For signs, 자기네들의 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A man, 한 사람이 was famous, 유명해졌습니다. According as, 뭐에 따라서 he, 그가 had lifted up, 들어올린 axes, 도끼를 upon the thick trees, 굵은 나무들, 그러니까 오래된 나무란 뜻이죠. 굵은 나무들을.
But 그러나 now 이제 they 그들이 break down 쳐 없앴습니다. The carved work, 이게 이제 아까 그 신상들을 얘기하는 거죠. 새겨놓은 것들이니까 thereof 거기에 있는 at once 한 번에 with axes 도끼와 hammers 망치로 they 그들은 have cast 집어 던졌다는 거죠. Fire 불을 into the sanctuary 당신의 성소에 they 그들이 have defiled 더럽혔습니다. By casting down 찍어 내림으로 the dwelling place 그 거주하시는 거 성소를 얘기하죠. 거주하시는 곳이니까 of thy name 당신의 이름이 to the ground 땅 위로 쳐서 땅바닥에 굴러다니게 했다는 뜻이죠. They 그들이 said 말했습니다. In their hearts 그들의 마음속에 let 하게 하자 us 우리로 하여금 destroy 이게 OC죠. 파괴하게 them 그들을 그것들을 요 them은 이 destroy가 여기서는 원래 지금 OC로 쓰였으니까 이게 명사로 쓰인 거죠. 근데 원래 출신이 동사니까 동사로 볼 때 얘가 목적어죠. 이 destroy 목적어죠. Them이 together 우리가 서로 they 그들이 have burned up 불태워버렸습니다. All the synagogues 모든 여기 synagogues는 이제 단순한 성소가 아니고 가르침을 베풀기 위한 그러한 이제 회중들이 모이는 장소죠. Of God 하나님의 in the land 이 땅에 있는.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verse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요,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법을 통해서 시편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